안녕하세요. 세종 박다영티비 박다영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곳 뒤로 이렇게 인삼밭이 보이죠? 요 인삼밭에서 두 개 필지가 매매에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는 음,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장군면 대교리의 그르노블이라고 하는 그 전원주택지, 어, 주택지가 있어요. 그 그르노블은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있는데 이 차, 삼 차는 바로 세종시 고운동이랑 딱 옆에 붙어 있는 곳이고, 이 일 차 제일 먼저 분양했던 그르노블 현장은 김종서 장군 그 공원 만들고 있는 그 위치에서 멀지 않은 곳입니다. 지금 이제 주택 지으신 곳도 있고 그러던데 생각보다는 주택, 어, 건축이 조금 천천히 진행되고 있어요. 여기는 대지 조성 사업이기 때문에 이제 대지로 아마 분양을 받으시고 천천히 집을 지으셔도 되는 그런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르노블 바로 옆에 그르노블이, 자, 이 지금 옹벽이 보이시죠? 이 옹벽 옆으로 해서 그르노블 이렇게 여기가 차량이 지나가는 곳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르노블 들어가게 되고요. 그 바로 옆으로 이게 이제 그르노블보다는 남쪽에 있습니다. 이 남쪽 토지가 두 개 필지 오늘 매매에 나왔는데요. 면적은 천육백오십 평입니다. 금액은 제가 여기 아래 들, 그, 적어드린 요 금액인데요. 지금 이 위치에 생산관리 답으로 되어 있는 이 두 개 필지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매물 두 개 필지 모양은 대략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세한 것은 측량해 보셔야 합니다. 도로 쪽에서 진입하는 그 진입로도 이미 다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죠. 인삼밭으로 쓰고 있는 부분도 보이고요. 지금 본필지 북쪽으로 있는 도로가 이렇게 아까 옹벽 위쪽으로 있습니다. 단차가 꽤 있어요. 그 안쪽으로 그르노블 주택지가 지금 조성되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는 한 개 필지의 주택이 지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 해서 한 사십여 필지 됐던 걸로 기억이 나요. 자, 그리고 저 안쪽으로 말갛게 되어 있는 김종서 장군 역사 테마 공원이 조성 중에 있습니다. 올해 안에 완공되는 게 목표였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서쪽으로 돌아보고 있는데요. 저쪽으로 고운동 아파트 단지 보이고 이제 다정동과 나성동 아파트까지도 이미 여기서 보이는 그런 상태네요. 요 앞쪽 바로, 어, 요 대교리 쪽에는 절대농지들이 있습니다. 이 절대농지들이 영원히 절대농지일지 좀 애매하긴 하네요. 어, 어쨌든 지금 이 절대농지도 저희에게 매물이 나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 대토 찾으시거나 농지 찾으시는 분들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서 지금 행복도시까지 들어가는데 뭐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요. 저 안쪽으로 해서 도계리 쪽 뭐 통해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 어, 아니면 아예 그 고운동 옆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요 아래쪽으로는 또 그 초이 카페 있었던 곳이 멀리서 보였네요. 자, 도로에서 진입해서 이렇게 오르막길로 올라오게 됩니다. 현재 그 아래쪽에 있던 첫 번째 필지고요. 이렇게 지금 대문을 좀 만들어 두셨네요. 안쪽은 그냥 전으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안쪽으로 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지금 안쪽 전으로 사용하고 계신 부분입니다. 대문에서부터 이렇게 안으로 차 가지고 들어오셔서 이쪽으로 이제 주차하시고 그리고 농사 지으시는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지금 뒤쪽으로 이제 인삼밭이 있는 건데 인삼밭 쪽은 또 단차가 좀 있습니다. 면적이 넓어서요. 일부는 주택지로 이렇게 마당 넓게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농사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농지 매수하실 때 인삼밭 조심하라는 얘기들 많이 하죠. 왜냐하면 인삼은, 어, 그 한 해 안에 이 다 키워서 재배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통 육 년은 재배를 하시잖아요. 우리 다 좋은, 어, 인삼을 육 년근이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이 인삼밭 농사가 언제 끝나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확인해 봤더니 이제 이 년 정도 남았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농사 끝날 때까지는 요 인삼, 어, 계속 재배하실 수 있게 하고 그 이후에 다른 것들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네, 요즘 토지 거래가 쉽지 않아서 그런지 토지 매매가도 예전보다 이렇게 내놓으시는 호가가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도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어, 여기도 원래 내놓으셨던 금액보다 좀 내리셨거든요. 어, 요 금액 평당가 제가 보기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실지. 진입로가 여기 도로에서부터 바로 진입로가 연결되기 때문에 혹시 주택을 지으신다고 해도, 어, 아주 여기 지금 바람도 시원하고 또 어, 동쪽으로 이렇게 경사져서 그 조망도 괜찮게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매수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미스터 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른 들판에 햇살이 반짝이고 바람 따라 흩날리는 곡식의 춤, 내 손에 흙 묻히며 심은 작은 씨앗들 하루하루 자라나는 기쁨 가득해. 오늘은 농지사기 좋은 날, 흙 속에 사랑을 심는 날, 자연과 함께 웃고 이곳에서 행복을 느껴봐. 아침 이슬에 반짝이는 새싹들, 노을빛에 물든 저녁 하늘 아래 땀 흘려 일한 만큼 돌아오는 결실, 삶의 진짜 맛을 알게 해줘. 오늘은 농지 사기 좋은 날, 흙 속에 사랑을 심는 날, 자연과 함께 웃고 노래해. 이곳에서 행복을 느껴봐. 비가 내려도 바람 불어도 자연의 품 안에서 우리는 하나. 작은 씨앗이 큰 나무로 자라듯 우리의 꿈도 자라날 거야. 오늘은 농지 사기 좋은 날, 흙 속에 사랑을 심는 날, 자연과 함께 웃고 노래해. 이곳에서 행복을 느껴봐. 푸른 들판에 꿈을 심어 우리의 내일을 가꾸며 살아가. 농지 사기 좋은 날, 오늘도 내일도 자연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